아멘.
승리하고 오셨습니다.
아멘.
참 믿음을 갖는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세상과 우리가 짝하여서 사노라면 안일함 속에서 우리가 진정 예배 오지 않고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이미 가졌잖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많이 변화가 일어나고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물론 혼자 집에서 예배할 수도 있어요. 물론 혼자 그곳에서 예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하나님은 여기 불러 모아주신 것은 같이 이곳에서 우리가 연합하여서 성회로 우리가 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곳에서 아버지 앞에 한 주간 동안 내가 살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바뀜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오늘도 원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진정 빛들 여러분에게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귀한 시간을 나에게 오늘 허락하여 주셨구나. 감사하다. 그렇게 여러분이 오셨죠? 그래서 여러분이 고백한 대로 여러분 안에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실 것이며 영적으로 눈이 둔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맑은 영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을 믿고
아멘.
아멘.
여러분이 달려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두소경의 믿음, 이 말씀을 저희가 전할 때 여러분 안에 내 믿음은 그럼 어디까지 와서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알고 말씀을 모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믿는가, 제대로 믿는가, 내가 그 주님을 제대로 믿는가, 이거를 여러분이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제대로 믿는다면 그분에게 내가 무엇인가 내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뭘 드리겠어요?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 예배를 드림으로 여러분이 바뀌어지고 새로워진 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드리지 않고 내가 나 혼자 집에서 예배 드리는 거하고 나와서 우리가 같이 연합하여서 예배 드리는 거하고 차원이 다릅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걸 내려놓고 나와서 예배 드릴 때 눈이 내가 닫혀 있었고 귀가 열려지지 않았을 때 우리에게는 뭐 여기서 기도해 놨기 때문에 기도로서 여러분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 자리에 지금 어떻게 오든지 믿음으로 오셨다고 저는 믿어요.
아멘.
그래서 소경이 아니라 열려지는 역사가 여러분 통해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두 증인 뭐라고요? 이제 맹인이잖아요. 맹인을 고치는 역사. 그런데 맹인들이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 어떤 집에 들어가셨는데 나오기를 막 기다렸어요. 그 나오시면은 내가 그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어떻게든지 치료가 될 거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다.
아멘.
오늘 여러분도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내가 이제까지 한 주간 동안 살면서 내가 주님과 멀리 갔었더라면 이제는 다시 주님 앞으로 발걸음을 옮겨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의 눈이 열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활짝 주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모셔드릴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온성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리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소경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영적으로 눈이 감긴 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영적인 귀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아멘.
영적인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서 주님 정말 내 안에 계시는군요.
아멘.
여러분이 확신하면서 맹인이 되지 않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맹인은 뭐예요? 눈이 보이잖아요. 육적인 눈이 다 감겨 있어요. 보이지 않잖아요. 얼마나 답답할까? 얼마나 답답할까? 그죠? 우리는 눈으로 지금 다 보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작품도 보고 우리 식구도 보고 모두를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는 열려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눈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뭐라고 그래요? 눈은 어차피 이들이 맹인이라고 그랬잖아요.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보이지 않는 눈을 가지고 살았지만 이들은 뭐였다고요? 예수님을 만나기를 뭐했더라? 갈망했더라. 그리고 보기를 원했더라. 주님 앞에 가면 모든 일이 해결될 걸 확신하고 믿음을 가졌더라. 그랬더니 역사가 일어났더라.
아멘.
두 맹인이 눈을 뜨게 되고 눈을 활짝 뜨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뭐예요? 육적인 눈도 뜨이지만 영적으로 열려지는 것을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오늘 열려지는 역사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신 29절 읽어볼게요. 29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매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자, 따라해보세요. 자기 이름을 부르보세요. 유순아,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이 지금 아픈 곳이 있습니까? 어두운 곳이 있습니까? 힘든 곳이 있습니까? 그걸 통해서 주님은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랬잖아요. 이 두 소경이 그랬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앞에 계신다. 그러니 그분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실 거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졌다. 27절 읽어볼게요. 27절 시작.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 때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로소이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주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멘.
모셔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주님이 치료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성경을 모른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멘.
글씨를 모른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100살이 넘은 저희 어머니는 글씨 글자 기역자도 잘 모르신 분이었었어요. 그런데 엄마는요 항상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무슨 찬양, 예수 사랑하심은, 성령께서 그 엄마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이날 평생 예수 사랑하심은 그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부르셨던 우리 엄마고, 또 뭐라고요? 우리가 신앙 고백을 했잖아요. 신앙 고백 또 뭐냐면 주기도문을 가지고 계속 누가 가르쳐줬어요? 성령께서 열어주셨어요.
아멘.
우리 엄마가 처음에는 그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영적으로 무디고 영적으로 눌려있기 때문에 3년을 교회 가서 주무셨어요. 제가 모시고 가면 3년 동안 눈이 안 띄었었어요. 예배만 들어가면 예배 가운데서 계속 졸리고 눈을 확 이렇게 다 눈에 어둠이 쓰여져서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눈을 보면 항상 눈이 개심래해서 누구에 잡혀 있는 것처럼 생겼었어요. 3년을 예배를 드렸는데 3년 어느 순간에 눈이 딱 뜨게 됐어요. 그러면서 엄마가 글이 열리게 됐어요.
아멘.
그러면서 사도신경을 하고 주기도문을 하고 예수 사랑하심을 그가 계속 찬양했던 것입니다. 그게 누가 하셨을까요?
성령.
성령께서 하셨어요.
아멘.
엄마는 그래서 매일같이 그 믿음으로 계속 예수님 형상만 봐도 예수님 가서 만지면서 예수님의 옷자락 손만 만져도 낫는다는 내가 믿음을 가졌다. 그런 간절한 믿음이 있었어요.
아멘.
간절한 믿음이 있어서 그의 눈이 열리게 됐습니다. 어떤 눈이 열렸다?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그때부터는 뭐냐, 항상 찬양을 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게 되었더라. 그 우리의 성도들도 그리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이 눈이 활짝 열려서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소리를 듣고 오늘 여러분이 눈이 열려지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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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빛 가운데 세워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 눈이 있어도 소경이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리인 백성인 이 백성을 이끌어내신 분은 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사야서 43장 8절에 그러잖아요. 눈이 있어도 소경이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리인 백성을 이끌어낸 것이 바로 나다. 우리 눈이 있어도 들리지 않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 우리 백성에게 오늘 성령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이 열려지는 역사가 너희 귀를 열어주실 것이다. 여러분이 그래서 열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그랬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우리 눈은 이 시간에 띄어지게 될 것이다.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누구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누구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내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기도하고 확신하고 믿고 여기 달려올 때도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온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귀가 열릴 것입니다. 반드시 눈이 열릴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지팡이를 던져버리라. 사랑하는 아들아, 너희 모든 아픔을 다 던져버리라. 내가 너를 일으켜 주겠다. 반드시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내 믿음이라. 여러분의 믿음이라. 믿음이라. 믿음으로 일어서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창세기 1장에 보면 그렇잖아요. 1절에서 3절 말씀을 여러분에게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는데 우리가 뭐라고요? 창세기 1장 3절, 1절에서 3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읽어보세요. 누가 읽을 사람 있으면 읽어보세요. 자, 제가 읽겠습니다. 2절부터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었고 하나님의 수면에 운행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더라.
아멘.
여러분의 안에 있는 어둠을 누가 나누신다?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을 확 나눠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빛의 자녀로 살아간 사람은 어둠에 있지 않아요. 빛의 자녀로 살아간 사람 내 소리를 듣지 않아요. 빛의 자녀로 살아간 사람은 성령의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따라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냥 지혜가 그 정도고 내 빛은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환하게 비춰주셨어요. 그래서 그 빛으로 내가 거듭났고 새 사람이 됐고 예수님을 알게 됐고 믿게 됐다. 이 자리에 와서 있다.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눈이 열렸다. 자, 따라해보세요. 내 눈은 무디지 않다.
내 눈은
내 눈은 열렸다. 내 귀는 열렸다. 오늘 여러분의 귀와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 원하시고 계세요. 그런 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빛이 있으라 하면 그 소리가 들렸고 치료가 일어날지어다. 그러면 그 치료가 일어날 것이고 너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하나님이 붙잡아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사야서 47장 7절에 말씀하죠. 누가 이 모든 걸 지었나? 나는 빛도 짓고 어둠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가 바로 나다. 누구나 빛의 지도자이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 분이 바로 누구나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뭐라고요? 빛도 짓고 어둠도 짓고 모든 걸 지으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여러분이 일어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도 열리게 된다. 나도 내가 이제까지 장님이어서 장님, 눈 뜬 장님 아니라 눈 뜨고 있어도 눈이 감겨있는 사람. 근데 여기는 뭐냐? 계속 장님이었어요. 그런데 누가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그들이 가졌을 때 열려졌다.
아멘.
여러분도 그리 되기를 저는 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소경들이 보며 큰 믿음을 가졌더라. 그래서 우리가 27절 읽었잖아요. 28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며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리하이다. 주여 그리하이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내가 믿나이다. 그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나에게, 우리에게 두 증인이라고 그랬죠. 두 맹인, 앞을 보지 못한 두 맹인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믿음대로 되는 것은 여러분을 바꿔버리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옛날의 사람에 젖어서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내가 주인 돼서 사는 것을 원치 않아요. 주님은 말하냐, 나를 주님 앞에 내놓고 주님이 진정 나의 주인이시고 주님 앞에 내 모든 인생을 맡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 삶을 맡겨드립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우리가 27절에 보면, 자, 다시 27절로 가요. 다시 읽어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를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멘.
아멘.
또 우리 마가복음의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0절에도 말씀하고 또 우리 누가복음에도 말씀하세요. 그들은 마가복음에는 그렇게 써요. 예수시란 말을 듣고 그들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났어요. 예수님 만나면 나는 오늘 모든 눈이 밝게 될 것이며 내 이 어두웠던 눈이 확 환하게 열려서 모든 빛을 보게 될 것이며 그런 소망을 가졌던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생명의 빛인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고 새 삶을 살고 새로운 영적인 눈이 열려지는 자가 됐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랬잖아요. 소리를 질렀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냥 있어도 되는데 그냥 그랬잖아요. 소리를 질러 가로되 따라하세요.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하게 여겨 주소서.
불쌍히 여겨 주소서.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들의 영적인 모든 것들을 치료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적인 것도 치료됐어요. 어떻게 치료? 영적으로 밝아지면 육적인 모든 아픔은 치료가 일어난다.
아멘.
여러분 육적으로 지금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 아픕니까? 예수님 만나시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들은 앞도 안 보였어요. 우리는 앞도 보이잖아요. 그들은 앞도 안 보이고 캄캄했었어요. 이 모든 사물을 볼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집에 갔다가 이제 나오신다는데 내가 오늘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야. 저 주님을 만날 거야. 주님 만나면 내 문제는 해결될 거야. 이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온성교회 성도들도 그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늙었고 내가 지금 말씀이 안 보이고 내가 이걸 잘 알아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신 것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 가운데 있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 모든 죄 가운데서 여러분을 자쳐보세요. 여러분을 어떻게 집게로 딱 뽑아낸 것처럼 뽑아내셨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을 죄 가운데 살지 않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 믿음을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뽑아내서 여러분을 뭐요? 구원해 냈어요. 아무것도 우리는 바쳐드리지 않았어요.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로 뭘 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받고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구원을 받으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날마다 구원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계속 구원은 진행형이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 진행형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한번 구원받았다는 구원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매일 예수 안에서 거듭나기를 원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새 사람이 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 사람이 되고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았다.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베드로전서는 말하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나에게 그랬단 말이에요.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 자녀가 바로 누구다?
나다.
나다. 이 지금 뭐라 두 맹인은 보이지 않았지만 이제 그 예수를 만났으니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눈이 확 띄어졌어요. 보게 되었어요. 세상도 보지만 영적인 눈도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새록새록 들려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영이 열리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아멘.
영이 열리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럴 때 성령은 여러분에게 오셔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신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말씀하시죠. 그런 자에게 뭐야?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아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내가 너에게 주노라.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평안도 주시고 함께 하신 것을 믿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일어서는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제가 마가복음 10장 49절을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시되 안심하라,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른다. 그러면서 맹인이 그 손을 딱 들었어요. 50절 맹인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들어가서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고 살려주셨더라.
아멘.
기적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기적이 옛날에 일어나고 지금은 일어나지 않다고 우리는 말하고 있죠. 내 믿음 때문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적은 지금도 계속 일어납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리는 그 순간에 어둠의 영이 열려지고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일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어떤 기회가 왔습니까? 오늘 절호의 기회다. 내가 오늘 이 주일 예배로 나와서 오늘 주님을 만나지 않고 내가 돌아가지 않겠어.
아멘.
내가 주님이 나를 치료해 주지 않고는 나는 치료를 받지 않고는 돌아가지 않겠어.
아버지. 아멘.
그럼 가다가라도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먼저 어두운 것, 욕심이 모든 것, 육안의 모든 것 버려버려야죠.
아멘. 아멘.
내가 그래서 영적으로 여러분이 열려서 기도하며 그 하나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나와 같이 가자, 함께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오늘이 그렇게 중요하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 55장 6절에 말씀하죠.
아멘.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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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아멘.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만나라.
아멘.
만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또 이사야 시편 이사야서 49장 8절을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은혜의 때가 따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너를 건져냈도다.
아멘.
그래서 구원의 날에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저에게 오늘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하나님 잠언에 말씀하죠. 잠언서 27장 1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하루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만 여러분에게 사는데 오늘 하루에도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이 소경의 눈이었다면 그것을 벗어버리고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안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도가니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자, 우리 부집사님 20절 한번 읽어보세요. 20절 12해로 12해 동안.
12해 동안에 여러 후려 중으로 이른 그 여자가 예수의 뒤에서 와서 그 곁에 옷가락을 만지니.
아멘. 자, 같이 우리 다 20절부터 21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가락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함이라.
아멘. 그랬더니 즉시 구원을 받고 치료가 됐더라.
아멘.
즉시 구원받고 치료받았더라.
아멘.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여인은 혈루증으로 앓았었어요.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뭐래요? 주님을 만나서 내가 그 겉옷자락에 손만 대도 낫는다는 믿음을 가졌더라.
아멘.
그러면서 주님이 그래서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백부장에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8장에 그랬죠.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더라. 너희도 그런 믿음이 되거라.
아멘.
우리가 오늘 그런 믿음이 되기를 주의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일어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믿을 때 누구를 믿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이 기적이 오늘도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기적은 나를 통해서 오늘도 나타난다.
아멘.
기적의 역사는 계속 지속적으로 일어난다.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믿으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옷자락만 만져도, 우리가 만질 수 없어서 옷자락만 가서 만져도, 이 여인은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앞으로 갈 수도 없어요. 근데 그가 발 사이로 가면서 다치고 바뀌고 밟히고 그렇게 했겠죠. 그러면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그때 뭐요, 혈루증이 치료됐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두 명의 맹인들도 치료받았어요.
아멘.
여러분이 오늘 치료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으로 여러분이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말씀을 주신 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믿음으로 내가 승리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따라해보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나에게도 기적이 일어났다.
나에게도 기적이 일어났다. 자, 다시 나는 크게 하세요. 아픈 사람 있죠. 치료를 받았다.
치료를 받았다.
나는 새로워졌다.
새로워졌다.
변화됐다.
여러분의 모든 걸 다 던져버리세요. 누구에게?
아멘.
주님께 던지고 새롭게 주님을 받아들이고 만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두 증인의 아버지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그거를 다 내려놓고 주님을 만나겠다는 그런 결심하는 마음이 되게 하시고 믿음이 되기를 원하오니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믿음은 지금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내 안에 아버지 어두워졌던 모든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귀가 열릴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